아까 미숙이잖아. 야, 미숙아!
야, 미숙아!
미숙아!
미안해. 내...
아니, 내 차를 돌려받는 것 뿐이야, 내 차를.
미숙아!
미숙아.
미숙아! 안 되는 거야. 그건 안 되는 거야.
미숙아 내려줘.
금쪽아.
내 차를 돌려받는
선생님이랑 얘기부터 하자. <laughs> 금쪽아.
거 다 터졌다.
나 경찰에 바로 신고할게, 미숙아.
아니, 내 차를 돌려받는 것 뿐이라니까.
금쪽아. 그거 안 되는 거야. 강미숙이 훔쳤다고 신고합니다.
아, 이거 안 되겠네, 이거. 차에 열쇠가 없네, 이거. 누가 내 차 열쇠를 그냥 숨겨놨네, 이거.
어, 어.
물리치료 들어갈게요. 물리치료 그냥 바로 들어갈게요.
아, 왜 내 차를 훔쳐가는 겁니까?
미숙아. 미숙아.
왜 때려, 나를?
미숙아, 너 그렇게 하면 안 돼.
왜 때려?
미숙이 안 돼. 차 그렇게 훔치고.
왜 나를 때려? 미친 거 아니야? 너 누구야?
차 훔치고 그러면 안 돼. 강미숙. 강미숙.
뭐야, 이 사람아, 개새.
선생님이 어쩔 수 없이 어쩔 수 없이 이렇게 할 수밖에 없어.
뭐야? 뭐야, 뭔데? 뭔데? 아? 이거 신고해! 불러, 이만전 씨!
물리치료 완료.
이만전 씨 불러!
<laughs> 물리치료 완료.
이만전 씨 불러!
물리치료 완료. 착하게 살아.
죄 없는 사람 때리고.
우리 우리 미숙이 착하게 살자.
이커씨! 이 사람 신고해! 이거 사람 신고해!
지금 물리치료 중입니다.
이커씨, 이 사람 신고해!
물리치료 중이에요.
나는 증거가 있어, 이커씨!
<clears throat> 택시 그렇게 훔치고 그러면 안 돼.
이 사람 신고해!
미숙아. 아, 이제 이제 조금 정리가 됐네.
의사가 안 오는데, 이거?
우리 미숙이 이엠에스 불러야 되겠다.